자기 자기 화이팅! <laughs> 아, 저 새끼 놓친 거 봐, 저기. 아,
경훈이 형 거 유튜브 막 팔로우 뭐야 해야겠네.
저 가끔 보면 재밌어.
가끔 재밌으세요?
여기 앉아 있는 사람 더 떠보는 게 더 재밌어.
어우.
중원이 형 nice!
Good! 오우. 리바운드만 주거든.
어? 숨만 쉬었는데 공이 왔다고?
슛이 안 들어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계속 써야지 뭐. <laughs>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나도 안 들어가는데.
근데 형, 형 불고이랑 같이 뛰는 거였어요? 형 같이 뛰는 거였어요?
어.
호경이랑 비슷한 느낌이었구나.
그치, 호경이 형, 어, 그치, 호경이 형 느낌이지.
어우, 저분 잘하셔.
여유 있잖아요.
우리랑 다른 사람.
<laughs>
와, 마음이 아파, 너만 보면.
형, 그래도 깁스 푼 게 어디예요?
아니야.
나 깁스 풀었는데 깁스 풀면 뭐해? 씨발 아직도 이지랄하고 있는데. <laughs> 그렇지? 아 그리고 테이핑 값을 이 십이만 원 썼어.
어휴.
아, 왜 안 받냐? 아, 이럴 때는 또 손핑계. 이, 이럴 때는 또 손핑계 대세요.
구독자분들이 싫어하시겠다.
<laughs> 뭐 구독자가 싫어 임마.
오.
아, 힘들다. 맨날 맨날 여기가 올라와. 아, 아 올라오다 안 올라오다 그래요.
테이핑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테이핑.
그런 거 그런 거 잘 안 해가지고.
형 첫 스텝이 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laughs> 첫 스텝이 너무 세게 밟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뭔가? 아.
아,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시던데?
나도 내 몸이 무서워.
<laughs>
그래서 그런가 다른 사람이랑 안 부딪히고 싶은 게, 그 사람도 아프겠지만 나도 아파. <laughs> 나 살살 뛰고 싶은데 생각이 그게 안 돼.
몸처럼 안 되죠.
뭐 진짜 살살 가야지. 근데 사람들 보면 나 박치기 하러 가는 줄 알아.
몸통 박치기. 어우.
Good shot!
어우.
시 아니었네? 한 번 더! 어, 일박 개잘 따네.
강명훈 아예 안 오시는 거예요? <laughs> 강맹이 형.
누구? 응.
일로 오시는 거 아니에요?
전화를 안 받아. 무슨 사연이 있겠지. 여자친구랑 싸웠다든가 여자친구랑 싸웠다든가 여자친구랑 싸웠다든가.
큰 문제긴 하죠.
그게 제일 큰 문제야.
에.
저분도 구인이에요?
어.
아, 진짜? 처음 뵀어요.
게스트, 게스트.
아, 계시다.
같은 부대, 같은 부대 그거라는데? 후임이라는데?
음.
소가리, 소가리. 오! 그래? 우리가 삼십삼 점인데? 근데 점수를 아까 반대로 올렸나, 그럼?
아까 이십오 대 이십오
이십오 대 이십이였나?
점수 잘못 써가지고.
반대로 놓은 거 아니에요? 반대로?
근데 어차피 일 점인가 이 점 차이밖에 안 나서 그냥 동점 해주지 뭐. 이게 마지막 쿼터 아닌가? 한 쿼터 더 남았나?
하나, 하나 더 남았어.
하나 더?
삼, 삼, 삼 쿼터인 것 같은데, 지금?
이십이 대 이십오였는데 삼 점 차이 났었으니까. 그러네.
동점 맞죠?
맞아, 맞아. 아니어도 맞아.
이거, 이거 살라고.
이거야?
코비 식스 리버스 크런치 나오잖아. 몰랐어?
아, 들었어요, 형들한테.
십, 십오, 십사, 내일 나와. 내일, 내일 열 시.
이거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아요? 뽑혀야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선착순.
어. 봐야 되는데.